이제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음, 시청자님, 첫 번째 시청자님 전화 주셨다고 하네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떻게 좀 매매하기 쉬우신가요? 어려우신가요?
아, 어렵죠.
어렵죠. 음, 어떤 종목 갖고 계실까요?
예, 서울반도체요.
서울반도체, 최근에 좀 상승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어려우세요.
예. 네. 네.
네, 가격과 비중 들어볼게요.
예, 사만 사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사만 사천오백 원에 이십 퍼센트.
네.
음, 상승이 어느 정도 다 진행된 다음에 들어가셨어요?
네, 그게 뭐, 뭐, 또 오만 원도 간다고 그래가지고요.
음, 그러면은 뭐 엘이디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시고 중기적으로 대응을 하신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중장기로 했는데요.
네.
이렇게 많이 빠져가지고 얼마까지 빠져야 또 올라가려는가.
음, 얼마까지 빠져요?
실적이, 예, 실적이 좋게 나온다 그래서, 그래서 사, 샀는데 또 실적이 안 좋은가 봐요.
네.
왜 빠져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차트상으로 지금 저점을 좀 테스트하고 있는 구간이고 수급도 나쁘지는 않네요.
네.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이 조금 매도를 하고 있는 점이 불안하긴 한데 앞으로 지금 현재 뭐 엘이디 쪽이 약간 이달 들어서 꺾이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어, 중장기로 봤을 때는 어떤 전략 가져가야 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심기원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울반도체를 매수를 하셨는데 어, 실적을 보고 매수하신 것 같은데 실적은 잘 나왔습니다.
네.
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뭐 영업이익, 어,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영업이익 큰 폭으로 개선세를 보였기 때문에 사실 시청자님께서 생각하셨던 대로 지금 실적은 나왔고요.
예.
주가가 최근에 약간 부진하면서 손실 구간으로 접어들었다라는 거, 그 이유를 찾는다라고 한다면 서울반도체의 문제가 아니고 최근 들어서 코스피와 그리고 코스닥 시장의 약간은 조정 양상, 특히나 코스닥 중심으로 해서 최근 좀 급락세 나오면서 서울반도체도 시총 상위 종목군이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최근에 삼 거래 연속적으로 음봉 형태로 비교적 큰 폭의 낙폭을 보인 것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리면서 기업 자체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삼 거래 연속적으로 동반 순매수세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시장에 있어서 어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외국인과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 주체로 부각되는 것이 아니고 매물에 대한 압박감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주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총 상위 종목군을 팔려고 한다면 서울반도체에 대한 매도세도 동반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수급적으로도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는데, 서울반도체를 비롯한 엘이디 관련된 종목 쪽으로 지금 관심을 가지냐 혹은 보유를 하냐 홀딩을 하냐, 이 관점은 내년도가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도 서울반도체 대세 상승의 흐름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뭐 백혈등이라든가 형광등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규제 관련된 것이 좀 강하게 나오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규제에 따라 갖고 엘이디 조명 관련된 교체 수요가 본격적으로 이천십삼 년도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 역시나 엘이디 대장주로서 큰 폭의 상승 흐름 보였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엘이디 관련된 조명 시장은 내년도에도 상당히 좀 전망이 밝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해드리는 게, 사실 우리가 엘이디 조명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이미 어느 정도 약간 지겨울 정도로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수요 교체는 지금, 어, 전체 조명 시장의 약 오 퍼센트도 지금 아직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 말은 약간 미미하게 진행되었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은 반대로 생각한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점유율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라고 한다면은 서울반도체를 비롯한 엘이디 조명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실적도 그만큼 늘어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가장 중요한 미래 성장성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유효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할 수, 어, 하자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실 이천십일 년도 기점으로 해서 서울반도체 상당히 좀 부진했던 실적을 계속적으로 내놓았습니다. 뭐 매출액은 뭐 팔천억 뭐 이렇게 크게 나왔지만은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상당히 부진했던 만큼 기업에 있어서 장사를 잘 못하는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는데 십이 년도 특히나 이천십삼 년도를 갖고 이제는 그 장사를 상당히 잘하는 고부가가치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탈바꿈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만 보더라도 최근에 십이 퍼센트에 육박하는 두 자릿수 회복 이후에 꾸준하게 영업이익률이 개선이 되고 있고, 엘이디 조명 관련된 부분 아직까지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수요가 증폭되고 있지 않지만은 그만큼 남는 것이 많을 수 있는 고부가 제품과 관련된 제품 판매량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에 오히려 긍정적인 전망이 가능할 수 있겠고요. 외형 성장도 꾸준하게 이어짐에 따라 갖고 올해 기정사실화된 것은 이미 매출 일조 원 기업으로서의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 몇 안 되는 매출 일조 원 그러한 기업으로 변모를 한다라는 거, 그만큼 인덱스 관련된 자금에 대한 유입도도 더욱더 빨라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보유 의견 드리는데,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이 종목을 사셔서 얼마 정도에 팔면은 좀 만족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를 하신 건가요?
아, 오만 원 간다고 그래갖고요. 텔레비에서.
오만 원이요? 올해, 올해 오만 원을 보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 시간은 상관이 없으신 건가요?
예, 예. 아, 올해 안으로 지금 오만 원 가지 않을까 싶어서 샀거든요.
예. 예, 우선은 올해 이제 오만 원을 가기 위해서는 거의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달성이 돼야 되는데, 어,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오만 원까지 올해는 약간 좀 바라보기는 좀 개인적으로 힘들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면서 지금 가격 대비보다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우선은 기대를 해보자. 즉 매수가 부분보다 약간 높은 가격대에서 서서히 좀 수익 실현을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목표가는 사만 오천오백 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오천오백 원 되면은 다 팔자 이게 아니고, 연말로 갈수록 서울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도 물론 올 많이 뛰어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연말 랠리에 있어서는 중소형주보다는 약간 대형주 중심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포트에 어떤 종목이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서울반도체를 이쯤에서는 점차 분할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연말 랠리에 대해서, 연말 랠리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업종이라든가 종목 쪽으로 좀 분산 투자하시자라는 의미에서 사만 오천오백 원 목표가 손절해, 아, 목표가 설정해 드리겠고, 사실 이 종목은 손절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과거 패턴만 놓고 보더라도 시장 상황에 따라 갖고 이십일선이 이탈되는 그런 모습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육십일선에 대해서는 이탈이 되더라도 빠르게 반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 그리고 웬만해서는 육십일선은 한 번도 이탈된 적이 없기 때문에 역시나 삼만 구천 원에 대한 손절가가 크게 이탈되지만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어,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장, 장기 이동평균선까지 우상향에 대한 패턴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 이탈되는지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기간적인 측면은 사만 오천오백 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연말까지 아니더라도 일월 효과, 즉 한 일월 중하순까지는 충분히 도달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테마주 흐름에 있어서 최근에 쓰리디 관련 테마가 상당히 부상을 하고 있지만은 엘이디 관련 테마주들은 단순히 테마가 아니고 업종이 확실하게 지금 개선되는 업종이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을 갖고 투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큰 무리 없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 감사합니다.
네, 아, 사만 오천오백 원 선 보시고요. 손절가 삼만 구천 원 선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